자, 연립 1차 방정식의 활용을 볼 건데, 자, 우리 앞에서 활용 문제 많이 했으니까 연립 1차 방정식 문제를 푸는 건데 그거를 활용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항상 그 활용 문제 4단계 단계로 진행이 되잖아. 그치? 그럼 첫 번째는 뭐야? 일단 문제를 읽고 문제의 뜻을 파악해야겠지. 그 다음에 미지수 x, y를 잡는 거야. 그러니까 미지수 정하기. 그치? 그 다음에 문제의 뜻을 이해한 다음에 그 뜻에 따라 x, y에 대한 연립 방정식을 세운다. 즉 방정식을 세운다. 그럼 x, y에 대한 연립 방정식을 세운다는 얘기는 그 1차 방정식 두 개가 세워지겠지. 그래서 두 개의 어떤 1차 방정식을 세우는 거. 자, 그 다음에 연립 방정식을 푼다. 그치? 연립 방정식을 풀어 x, y 값을 구한다. 그 다음에 그 값이 맞는지 문제 뜻에 적합한지를 확인하면 되는 거. 그래서 그 단계는 요 네 단계. 미지수 정하고 미지수 정한 걸로 연립방정식을 세우고 그 다음에 연립방정식을 푼 다음에 답에서 얘기하는 그 해가 맞는지를 확인하는 거. 요 네 가지를 이제 거쳐서 문제를 해결해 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예를 들어 몇 가지를 보면은 자연수에 대한 문제 이런 건 뭐가 있냐면 뭐 예를 들어서 10의 자리, 100의 자리, 1의 자리 뭐 이런 수가 있어. 그럼 만약에 10의 자리 숫자를 x라고 하고 1의 자리 숫자를 y라고 한다면은 1의 자리, 10의 자리 있을 때 여기가 x, 여기가 y라는 수잖아. 그러면 이 숫자가 실제로 나타내는 수는 10의 자리에 x가 있으니까 10x를 나타내고 거기다 y를 더한 것까지 나타내는 거라는 거지. 그치? 그럼 예를 들어 10의 자리를 바꾸면 10의 자리, 1의 자리 서로 바꾸면은 여기가 y, 여기가 x. 그래서 10y 더하기 x라는 얘기지. 뭐 예를 들어 한 걸음 더 나아가가지고 100의 자리가 x야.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10의 자리가 y. 그럼 1의 자리가 뭐 z래. 그럼 이런 수는 어떻게 나타내줘야 되는 거야? 100x 플러스 10y 플러스 z 이렇게 나타내줘야 되겠지. 이렇게 나타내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 뭐 47이라는 수는 4 더하기 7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40 더하기 7을 의미하는 거잖아. 즉 4라는 숫자가 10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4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4 곱하기 10인 40을 의미하는 거고 7은 1의 자리에 있으니까 4 곱하기 1을 의미하겠지. 그럼 예를 들면 479라고 하는 수는 4가 100의 자리 숫자에 있으니까 100의 자릿수에 있으니까 4 곱하기 100 그리고 7 곱하기 10, 뭐 9 곱하기 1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오케이? 자, 이번에는 나이에 대한 문제인데, 나이에 대한 문제는 뭐 현재 X세, 그 나이가 X인 거야. 그러면 뭐 A년 전이면 당연히 빼면 되는 거고, A년 후면은 더해주면 되는 거지. 이건 좀 자연스럽게 세워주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거속시는 우리 이렇게 무당벌레 그려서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그래서 속력은 뭐분의 시간분의 거리 이렇게 나타낸다는 거. 그래서 거리를 구할 때는 속력 곱하기 시간. 그리고 속력을 나타낼 땐 시간분의 거리. 그러니까 시간분의 거리란 얘기는 거리를 시간으로 나눈다는 소리겠지. 그럼 이번에 시간을 구하는 거는 뭘 얘기하는 거야? 그냥 이렇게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지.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거리를 속력으로 나눈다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 자, 마찬가지로 농도도 위에 있던 그 무당벌레랑 똑같아. 그래서 얘는 속력 대신에 뭐가 들어가냐면 농도. 그럼 농도는 소금물의 양분의 실제 소금의 양. 그럼 소금물의 농도는 소금물의 양분의 소금의 양인데, 농도는 이제 백분율로 표현을 하다 보니까 100을 곱해주는 거야. 그치? 그럼 소금의 양을 구할 때는 우리 어떻게 넣는 거야? 소금물의 농도 곱하기 소금의 양. 네, 그치. 소금물의 양. 자, 그리고 증가 감소 이런 거는 뭐 x가 A% 증가하면은 x가 A% 증가했다는 얘기는 원래 x가 있잖아. 거기에 x의 A%니까는 x에다가 100분의 a를 곱해준 게 증가한 양이야. 그치? 이걸 우리 증가량이라고 하지. 여기 나와 있네. 증가량. 그럼 증가한 만큼 어떻게 해줘야 돼? 더해줘야 되잖아. 두 개 이렇게 더해준 건데 x로 묶으니까 1 더하기 100분의 a, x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근데 이게 이렇게 보면 조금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좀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만약에 x가 20% 증가했어. 여기 옆에다가 쓸까? x가 20% 증가했어. 그럼 a가 얼마냐면은 a가 20이라는 거야. 그럼 그걸 여기다 대입해봐봐. 어떻게 되냐면은 x에다가 1 더하기 100분의 20, 가로 안에 우리 x를 묶은 거기 때문에 여기에는 x가 들어가면 안 되겠지? X가 없어야 돼, 이렇게. 그러면은 100분의 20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100분의 120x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야? x가 20% 증가했다니까 원래는 100%였잖아. 그럼 100%에서 어떻게 된다는 거야? 120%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치? 오케이? 그래서 그냥 이렇게 표현하면 된다는 거. 그럼 만약에 감소하면 어떻게 되겠어? 감소하면 당연히 어떻게 해주면 돼? 빼면 되겠지. 빼면. 어떻게? 예를 들어서 뭐 x가 10% 감소했어.
그럼 뭐 대입을 해서 본다고 하면은 A가 10이니까 뭐 1 빼기 100분의 10 하고 뭐 X 이렇게 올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100분의 90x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즉 어떻게 그냥 생각해도 된다는 거야. 10% 감소했어. 그러니까 원래 100%였는데 10% 감소하니까 몇 퍼센트가 돼? 90%가 되니까 그 90%인 100분의 90을 곱해준다고 생각해도 된다는 얘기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 마지막 여섯 번째네. 그치? 일에 대한 그 문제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도 된다는 얘기야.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어떤 일을 처리하는 능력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그 능력은 시간이랑 곱해지면 우리가 전체 해낼 수 있는 일의 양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일의 양, 우리가 끝낼 수 있는 일의 양은 어떻게 되냐면은 능력 곱하기 시간이라는 거지. 여기서 이 능력은 일정한 시간에 할 수 있는 그 한 시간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이 일정하다고 가정했을 때, 그러면 당연히 능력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구해야 돼? 일의 양. 그거를 시간으로 나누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시간은 어떻게 구한다는 얘기야? 뭐를? 일의 양을 뭘로? 능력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 그리고 요 뒤에 있는 두 개는 분수로 이렇게도 쓸 수 있겠지? 시간분의 1 또는 능력분의 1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걸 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건 전체 일의 양을 1로 놓는다라고 놓으니까는 요 일의 양 자리에다가 우리가 1을 이렇게 놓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는 표를 다시 그려보면 전체 일의 양을 뭘로 놓으니까 1이라고 놓으니까 만약에 내가 어떤 그 일을 다 끝내는데 3시간이 걸렸어. 3시간이 걸렸어. 그럼 내 능력은 뭐가 되냐면은 1시간에 처리할 수 있는 내 능력은 3분의 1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 뒤로 넘어가서 문제를 같이 한번 해결을 해볼게. 자, 개념 원리 확인하기. 여기 지금 나와 있는데 우리 아까 했던 거리, 속력, 시간과의 관계를 한번 정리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속력이라고 하는 거는 뭐분의? 시간분의 거리라 그랬잖아. 그치? 아, 그래서 거리는 뭐가 되는 거야? 속력 곱하기 시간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요게 뭐가 와야 되냐면은 속력이 오고 속력 곱하기 시간 이렇게 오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번에는 속력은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그냥 시간분의 거리 이렇게 오면 된다 했잖아. 그래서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이렇게 오면 된다 그랬지. 오케이? 그리고 여기는 시간. 그럼 당연히 시간은 뭐 분의? 속력분의 거리가 되면 된다 그랬으니까 여기는 거리 이렇게 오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그냥 무당벌레를 그려서 문제를 해결해도 편하겠지. 자, 같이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지점 A에서 6km 떨어진 지점 B에서 B까지 가는데 처음에는 시속 4km로 걸어서 가다가 나머지 거리는 시속 8km로 자전거를 타고 갔더니, 그 문제를 우리가 이해하면서 어떤 걸 표현을 하면서 좀 보면은 지점 A가 있고 지점 B가 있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가는데 전체 거리는 6km라는 거야. 자, 근데 어디서부터 A부터 어느 지점까지는 뭘로 간 거야? 시속 4km로 간 거야. 1시간당 4km를 갔다는 속력으로 간 거야. 근데 이제 나중에는 어떻게 한 거야? 자전거를 타고 시속 8km로 간 거야. 오케이? 그랬더니 전체 시간, 걸린 시간이 1시간이었어. 그럼 걸어서 간 요 거리를 X라고 놓을 거고 자전거를 타고 간 거리를 Y라고 놓을 거야. 그치? 자, 그럼 당연히 우리 시간이라고 하는 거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시간은 아까 요거잖아. 속력분의 거리. 그러면 처음에 걸어서 간 거는 4니까 거리를 x라고 했어. 그러면 4분의 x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걸 뭐 이렇게 그림으로 그린다면은 두 개를 그려볼까? 처음에 걸어서 4km의 속력, 시속 4km의 속력으로 간 거는 속력에 4를 써주면 되고 거리에 x를 써주면 되니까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 거야? 4분의 x 이렇게 들어오면 되겠지. 그 다음에 자전거를 타고 갔을 때는 속력이 8, 이동한 거리가 y니까 이때의 시간은 8분의 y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 자, 그래서 여기 뭐가 들어가는 거야? 8분의 y. 자, 그럼 벌써 이 식이 다 나온 거야. 어떻게? 두 가지가 나오는 거지. 이게 지금 거리를 두 개를 합하면 뭐가 나와야 돼? 6km가 나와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하면 6. 그래서 걸어서 간 거리, 자전거 타고 간 거리 더하면 6. 그 식을 표현하면은 x 더하기 y는 6. 자, 걸어서 가는데 걸린 시간. 그게 4분의 x, 8분의 y. 그게 더하면 1. 그럼 그걸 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4분의 x 더하기 8분의 y는 1. 자, 근데 이걸 풀 때 두 번째 있는 식은 분수니까는 다 양변에 얼마를? 뭐 4와 8의 최소 공배수인 8을 곱해주면은 좀 간단하게 정리가 되겠다. 그래서 2x 플러스 y는 8. 꼭 우변에도 곱해줘야 되겠지. 자, 그럼 위에 있는 x 플러스 y는 6이랑 서로 빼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빼니까 x가 마이너스 x가 나오고 마이너스 2가 나와서 아, x는 2가 나오겠다. 그치? 그러면 y는 4가 되겠네. 그래서 x는 2, y는 4. 그러니까 즉 걸어서 간 거리는 2km고 자전거를 타고 걸어간 거리는 4km가 되겠지. 그 다음 이번에는 소금물. 소금물도 아까 마찬가지로 이러한 우리 무당벌레를 이용해서 표현을 할 수 있다라고 했었어. 그치? 자, 농도는 뭐 분의? 소금, 물의 양분의 뭐의 양? 소금의 양. 그 소금물의 농도는 뭘 구한다 그랬어? 소금물의 양분의 소금의 양인데 100분율이니까 100을 곱한다 그랬고, 소금의 양은 우리가 소금의 농도를 쓸 때 100분의 얼마 이렇게 써준 다음에 거기다가 뭘 해주면 돼? 농도 곱하기 소금 물의 양을 해줘야지 소금의 양이 이렇게 나온다 그랬잖아. 그럼 뭐가 와야 되는 거야? 여기는 소금 물의 양 이렇게 오면 된다는 얘기지. 자, 여기 써서 한번 해볼게. 자, 일단 문제 같이 읽어보면은 12% 소금물 그리고 9%의 소금물을 섞어서 10%의 소금물 450g을 만들었다. 그러면 12%의 소금물을 xg 그리고 9%의 소금물을 yg 섞었다고 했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하래. 그럼 여기서도 이걸 두 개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자, 첫 번째 12%의 소금물은 농도에다가 100분의 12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고, 그럼 그때 우리 이거의 소금물의 양은 xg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써놓는 거야. 자, 그러면 소금의 양은 어떻게 되냐면 이걸 두 개 곱하면 돼. 100분의 12x 이렇게 써놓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9%의 소금물. 자, 9%의 소금물은 농도에다 100분의 9 이렇게 써놓으면 되고, 소금물의 양이 y라 그랬어. 그러니까 얘는 소금의 양이 어떻게 되는 거야? 두 개를 곱한 100분의 9 y 이렇게 써놓으면 되겠지. 자, 그래서 각각 섞기 전에 소금의 양은 100분의 12x 하나랑, 그치? 100분의 9y 이렇게 하나 써놓으면 돼. 그치? 그러면 그 다음엔 우리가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야? 소금의 양 이걸 합쳤을 때 어떻게 변한다 그랬냐면은 몇 퍼센트의 소금물이 된다는 거야? 10%의 소금물이 된다는 거야. 그럼 10%의 소금물이 되는 거 농도가 100분의 10인데 그게 450g이니까 두 개 곱하면 얼마가 나와? 45g이니까 아, 이걸 섞은 다음에 소금의 양은 45가 되겠네. 그럼 이게 벌써 식이 또 두 개가 나온 거야. 어떻게? 소금물의 양이 합해서 450 됐으니까 두 소금물의 합, 그치? 그러면 x 더하기 y가 450이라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야? 각각의 소금물의 소금의 양들을 뭐 하면? 이렇게 더하면 45g 나와야 되는 거 맞지? 그래서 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100분의 12x 더하기 100분의 9y는 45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됐지? 그럼 이 식은 양변에 100을 곱하면 좀 생각하기 편할 것 같다. 그럼 12x 더하기 9y는 45인데 100 곱하니까 4500. 3으로 나누면 좀 생각하기 편할 것 같아. 그래서 4x, 3y 그러면은 1500. 그럼 여기 있는 첫 번째 식을 데리고 올 때 3배씩 해서 데려와도 되겠다. 그럼 3x 더하기 3y는 3배, 15, 100, 1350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럼 이 두 식을 뺄까? 그럼 마이너스 x가 나오고 y는 사라진 다음에 마이너스 150 이렇게 나오니까 아, x는 150. 그래서 x가 150이고 그러면 x 더하기 y가 450이니까 y는 300이네. 그래서 150g 그리고 300g 섞었다라고 구해주면 되겠지.